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게송명상, 관찰자를 관찰하라. 금주의 게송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라보고 바라봐, 아바타로 바라봐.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나도 아바타, 너도 아바타, 우린 모두 아바타야. 네, 이번 주는 좌선이죠. 좌선, 앉아서 가부좌를 틀고 하는 선. 그래서 좌선이라고 하죠. 좌선할 때도 처음에 아바타가 좌선한다, 아바타가 좌선한다, 아바타가 좌선한다, 이렇게 세 번을 염해주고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다만 앉아있을 뿐, 아바타가 좌선한다 하고 분리하고 마하반야 바라밀로 전환해서 다만 앉아있을 뿐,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다만 앉아있을 뿐 이라는 말은 뭐냐면은 내가 앉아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말 그대로 앉아있을 뿐, 보이는 것을 보기만 하고 들은 것을 들리는 것을 듣기만 할 뿐, 거기에 나는 없다. 이것이 해탈이다 라는 것과 똑같죠. 앉아있을 땐 앉아있을 뿐, 걸을 땐 걸을 뿐, 머무를 땐 머무를 뿐, 누울 땐 누울 뿐, 거기에 나는 없다. 이것이 해탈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앉아있을 뿐 이라는 말 속에는 이 세 가지가 다 들어있어요. 아바타가 앉아있다 라는 표현과 마바냐 바라밀 이라는 표현과 다만 앉아있을 뿐, 이거 세 가지를 한마디로 압축시켜서 그냥 다만 앉아있을 뿐, 이렇게 하는 겁니다. 우리 몸은 생로병사하죠. 태어나서 늙고 병들어서 죽어요. 어제의 몸과 오늘의 몸은 달라요. 오늘의 몸과 내일의 몸도 달라요. 끊임없이 변화. 쉽게 말해서 실체가 없어요. 고정된 실체는 없고 변화하는 현상만 있을 뿐, 이 소리입니다. 몸만 그러냐? 그게 아니라 마음도 마찬가지예요. 마음도 생주이멸, 생겨나서 머물렀다 변이해서 소멸한다. 생주이멸입니다. 그러니까 몸만 아바타가 아니라 마음도 아바타예요. 역시 생주이멸, 끊임없이 변화하기 때문에 고정된 실체가 없어요. 마음도.
우주는 성주괴공, 형성돼서 머물렀다가 무너져서 공해진다. 그러니까 우주 자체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모든 존재는 다 변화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금강경에 모든 존재는 일체유위법, 모든 존재는 마치 꿈과 같고 아바타와 같다. 몽, 환, 포, 영, 물거품 같고 그림자 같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몸과 마음을 관찰할 때 항상 아바타가 앉아있다. 성질이 막 확 일어나. 아바타가 성질이 일어나는구나. 이렇게 관찰해 줘야 돼요. 그게 진정한 좌선이에요. 좌자라는 건 몸이 앉아 있어도 좌선이지만 사실은 마음의 불기, 뭐가 일어나지 않는 게 진정한 앉아있음입니다. 뭐가 일어나지 말아야 돼요? 탐욕이 일어나지 않고 분노가 일어나지 않고 어리석은 마음이 일어나지 않는 게 진정한 좌선입니다. 그러면 앉아있을 때 욕심도 나고 화도 나고 근심 걱정, 어리석은 생각도 나는데 그럼 이거 어떡하냐? 그건 다 아바타의 현상으로 바라봐야 돼요. 아바타가 탐욕심을 일으키는구나. 애착심을 일으키는구나. 아바타가 분노심을 일으키는구나. 화를 내는구나. 아바타가 근심 걱정을 일으키는구나. 우울한 마음을 내는구나. 이렇게 관찰하고 나는 다만 앉아있을 뿐. 이게 진정한 좌선의 의미입니다. 마하반야바라밀. 바라보고 바라봐, 아바타로 바라봐. 몸도 아바타, 마음도 아바타, 나도 아바타, 너도 아바타. 우린 모두 아바타야. 네, 오늘은 좌선을 연습하겠습니다. 좌선은 말 그대로 앉아서 하는 참선을 말합니다. 편안하게 앉은 자리에서 중요한 것은 온몸에 힘을 빼야 돼요. 온몸에 힘을 빼고 허리만 반듯하게 세워줍니다. 허리만 반듯하게 하고 어깨나 기타 다른 부위에서는 힘을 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이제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시선만 아래로 떨구어 줍니다. 입은 다물고 코로 숨을 쉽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시면서 아랫배가 일어날 때 마하반야, 천천히 내쉬면서 아랫배가 들어갈 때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마하반야 바라밀, 이런 식으로 해서 마음을 아랫배에다 둡니다. 아랫배가 일어날 때 마하반야, 아랫배가 들어갈 때 바라밀 하는데 초점이 있습니다. 배는 근심 걱정하지 않습니다. 근심 걱정 많으신 분들 이거 좋습니다. 아랫배에다 맡겨버리세요. 배짱이 생겨야 됩니다. 그게 바로 아랫배에다가 마음을, 근심 걱정을 맡기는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속으로 각자 알아서 마하반야 바라밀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 소리는 따로 내지 않고 각자 알아서 참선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히 앉아서 허리만 반드시 펴고 온몸에서 힘을 뺍니다. 정면을 바라본 상태에서 시선을 아래로 떨구어 줍니다. 입은 다물고 코로 숨을 쉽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아랫배가 일어난다고 연상을 하고, 아랫배가 일어날 때 마하반야, 아랫배가 들어갈 때 천천히 내쉬면서 들어갈 때 바라밀, 마하반야, 조금 쉬었다가 바라밀, 또 조금 쉬었다가 마하반야 바라밀. 이 숨도 쉬면서 쉬어야 됩니다. 각자 마하반야 바라밀 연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딸이 나한테 또 얘기 좀 합장하시고 따라서 하세요. 앉으나 서나
앉으나 서나 마바냐 바라밀, 오나가나 마바냐 바라밀, 자나 깨나 마바냐 바라밀, 죽으나 사나 마바냐 바라밀, 마바냐 바라밀.
마바냐 바라밀, 오나가나 마바냐 바라밀, 자나 깨나 마바냐 바라밀, 죽으나 사나 마바냐 바라밀, 마바냐 바라밀.